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라운드 숄더, 라운드 숄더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어, 상체 운동 준비해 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은요, 옆으로 누워서 준비를 하실 거예요. 옆으로 편안하게 누우실 거고요. 침대에서도 충분히 다 할 수 있는 동작들로 준비를 했거든요. 요즘 너무 춥잖아요. 음. 자, 손은 앞으로 양손 똑같은 길이 맞춰서 뻗어주시고요. 이때 여기가 옆구리가 살짝 떠 있어야 돼요. 편-, 너무 편안하게 누워있다기보다는 살짝 떠 있는 게 동작하는데 조금 더, 어, 안정성이 있거든요. 자, 양손 앞으로 합장했어요. 여기서 마시고 내쉬면서 위에 있는 팔을 그대로 올려서 넘겨주실 거예요. 뒤로. 뒤로 넘겨주시고, 이때 여기 가슴 옆쪽, 겨드랑이 쪽 이 근육이 늘어나는 거를 조금 느껴주시고요. 우리 날개뼈 쪽, 날개뼈 쪽은 좀 타이트해지는 걸 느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시고 둘. 이때 팔이 가는 방향으로 몸이 딸려가지 않도록 하시는 게, 어, 가장 좋아요. 마시고 셋. 자, 마시고 네 개, 다섯 개 갈게요. 여섯. 겨드랑이 쪽은 늘어나고 뒤에 날개뼈 쪽은 타이트해지는 느낌. 이때 복부 계속 힘 유지해서 골반 딸려가지 않도록 할게요. 일곱, 여덟. 손을 뒤로 이렇게 넘기실 때 가슴을 살짝 앞으로 빼주시는 느낌이 조금 더 좋아요. 하고 마지막 천천히 돌아오시고 반대쪽 갈 거예요. 자, 반대쪽은 반대로 누워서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애기 다리 해주시고 편안하게 여기 살짝 떨어져 있어요. 옆구리 살짝 떨어뜨려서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둘, 날개뼈가 조여드는 게 보이실 거예요. 셋, 네 개. 복부에 힘을 빼게 되면은 몸통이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복부에도 힘을 계속 유지하시면서 동작할게요. 다섯, 마시고 여섯. 겨드랑이 늘어나는 느낌 쭉 받아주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아홉 개 갈게요. 마지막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음 동작. 요 상태 그대로 위에 있는 손 서클 갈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둥그렇게. 하지만 내 어깨가 움직이는 거를 느끼면서 진행해 주세요. 둘, 밖으로 열어주실 거예요. 안에서 밖으로 셋, 날개뼈 조여주고 넷. 손이 움직임에 따라서 내 상체가 딸려가지 않도록 꼭 잡아주실게요. 다섯, 다섯 개. 내 어깨 움직임 느껴주시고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자, 반대쪽 갈게요. 반대쪽 똑같이 누워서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겨드랑이 쭉 열어주시고, 이 동작을 하실 때 나는 요렇게까지 크게 서클이 안 그려져요 하시는 분들은 내가 가능한 가동 범위 안에서 다가도 천천히 몸을 늘려주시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세요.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자, 아주 좋고요. 다음 동작은 엎드릴 거예요. 엎드려서 준비를 해주실 거고요. 엎드린 상태에서 손은 살짝 내 머리 옆선 쪽에, 내 머리 옆선 쪽에 놓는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발은 그냥 외회전 편하게 놓을게요. 여기서 팔꿈치는 바닥에 붙어 있을 거예요. 팔꿈치 바닥에 붙어 있는 상태로 가슴 밀어내실 거예요. 이거는 바닥 마시고 가슴을 밀어낸다. 세 개, 네 개 갈게요. 가슴을 밀어내 주셔야 돼요. 파 올라올 필요 없어요. 다섯, 가슴 계속 밀어내요. 겨드랑이 계속 조일 거예요. 여섯 개, 겨드랑이 조이면서 내 상체를 올려낸다라고 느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곱, 여덟, 자, 아홉, 겨드랑이 계속 조이실 거예요. 자, 마지막 버텨주실게요. 삼 초 하나, 둘, 승모근에 힘 안 들어갈 수 있도록 어깨 내려주시고, 셋, 천천히 내려주세요. 자, 마지막 동작 갈 거예요. 마지막 동작은 이 뒤로, 내 몸 뒤로 깍지를 껴주실 거고요. 팔을 밀어내는 게 아니라요. 내 상체를 올려낸다. 후. 마시고, 둘, 후. 엉덩이 조여주세요. 겨드랑이 조일 거고요. 우리 날개뼈 안으로 모아주실 거예요. 상체는 많이 올라오지 않아도 돼요.
다섯, 팔꿈치끼리 가까워지는 느낌 계속 주실게요. 여섯, 날개뼈를 모아준다. 자, 일곱, 날개뼈를 모아주시는 거예요. 여덟, 아홉, 우리 날개뼈 쪽에 자극 들어가요. 자, 마지막. 천천히 풀어주시고 이마 손등 잠깐 휴식할게요. 자, 어떻게 우리 어깨랑 겨드랑이, 날개뼈 쪽에 자극 좀 들어가셨나요? 음, 이쪽에 자극이 들어간 거면 굉장히 잘하셨다. 자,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